2025년 3월 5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7장 2절의 말씀입니다. 첫째 달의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의 반에 24,000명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12달의 순번 중 첫 번째 달의 반장을 야소브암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야소브암으로 이름 불리우는 두 사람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역대상 11장 11절에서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학몬 사람의 아들 야소브암은 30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라고 하였습니다. 즉, 첫 번째 야소브암은 적군 300명을 혼자서 죽일 만큼 용맹하며 또 30명의 용사 중 가장 우두머리가 될 정도로 다윗의 가장 뛰어난 장군이었던 것입니다. 또 야소브암이라는 두 번째 언급은 역대상 12장 6절에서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브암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 시글락에 숨어 도망자의 생활을 할 때에 이 다윗을 돕기 위하여 모여든 용사의 이름 중에 야소브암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즉 야소브암은 다윗이 가장 힘든 시기에 다윗에게 스스로 찾아온 장수 중 한 명이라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성경학자들은 이 두 곳의 성경 구절에 나타난 야소브암이 동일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야소브암은 다윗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스스로 찾아와서 이제 다윗의 가장 용맹스럽고 30명의 용사 중 우두머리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역대상 27장 2절에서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야소브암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윗과 함께하여서 자신에게 맡겨진 직무를 묵묵히 감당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관계를 신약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요한복음 1장 35절로 37절을 보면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처음부터 수많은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둘러싸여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게 몰려 있었고 또 가장 존경하는 사람 또한 세례 요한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에게는 두 명의 제자가 있었는데 어느 날 세례 요한이 지나가던 예수님을 바라보며 고난과 희생을 대표하는 이름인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하였고, 이때로부터 이 두 제자는 세례 요한을 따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진 것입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되었을 뿐 아니라 그중 한 명인 안드레는 자신의 형인 베드로를 전도하였고, 또 그는 헬라어 그리스도의 첫 글자인 X자 십자가에 순교하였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2025년에 사순절 첫날을 맞는 모든 성도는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다윗에게 찾아가 끝까지 함께하며 그에게 맡긴 직무를 다 감당하였던 야소보암의 장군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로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하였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한 사도 안드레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처음부터 힘들고 어려울 때부터 끝까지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2025년에 사순절을 시작하는 이날 모든 하늘애교회 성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심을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아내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다윗에게 찾아갔던 야소보암의 용맹스러운 장군 같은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님을 가장 먼저 찾아 제자가 되어지며 끝까지 예수님을 쫓아 순교하였던 안드레와 같은 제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 날에도 마땅히 짊어져야 할 나의 십자가와 사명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